십이월 구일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 전대미문의 비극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상당히 참 한 사회에 또 가정에 어려운 일을, 참 어두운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광장에서 밤을 지새울 뻔했던 그 레위인 일행은 그래도 한 노인을 만나서 그가 자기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잘 지낼 수가 있었죠. 주인의 환대를 받고 먹고 마시며 한창 즐겁게 있으시고 있는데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에 몰려와서는 어, 노인 집에 들어온 그 남자를 끌어내시오. 우리가 그 사람하고 관계를 좀 해야 되겠소. 그들은 그 레위인의 외지에서 온 것을 알고서는 이제 그 집에 찾아와서 남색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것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했던 바로 그러한 동성애를 또한 그들이 지금 이렇게 기부하여서 아주 공공연하게 떼를 지어서 와서는 하겠다 이겁니다. 집주인이 나가서 그들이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간청합니다. 이 사람은 우리 집에 온 손님이니 그에게 악한 일을 하지 마시오. 제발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마시오. 라고 타일러 받지만 불량배들이 워낙 완악해서 말을 안 듣죠. 그러니까 이제 그 주인은 레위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궁여지책으로 자기 딸과 그 레위인 첩을 그들에게 내어주겠다고 제안해요. 이건 참 잘못된 것이죠. 하나의 악을 막기 위해서 또 다른 악을 범하는 잘못입니다. 근데 그 사회가 가부장 중심 사회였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아, 아버지가 또 딸을 또 자기 마음대로 하는 이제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건 잘못한, 잘못된 것이죠. 그 노인이 진정 하나님의 공의에 충실한 하나님의 백성이었다면 그런 타협안을 내어놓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실, 전적으로 신뢰하여서 끝까지 불량배들에게 대항했어야 옳았던 것입니다. 자, 이 처녀인 딸과 내 딸과 내 그 사람의 첩을 내가 끌어다가 줄 터이니 그들을 데리고 가서 당신들을 좋을 대로 하시오. 그러나 이 남자에게만은 그런 수치스러운 일을 하지 마시오. 그러니까 이제 동성애는 하지 말라 이런 얘기인데요. 그러나 불량배들은 노인의 말을 들으려지 않고 어, 오직 남자 간의 성행위는 시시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비정상적인 남색행위에만 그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이제 노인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런데 그 레위인은 아, 노인의 제안이 거부되는 것을 보고, 아, 안 되겠구나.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자기 자신이라는 것을 이제 알고서는 자기 자신 대신에 자기 첩을 강압적으로, 강압적으로 붙들어서 불량배들에게 끌어내줍니다. 아마도 그 여자는 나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쳤을 것이에요. 하지만 그 레위인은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우선 자기 아내를 내어준 것입니다. 얼마나 이기적인 사람입니까, 그 레위인이. 자, 그런데 그 남자들이 밤새도록 그 여자를 윤간하여 욕보였어요. 그리고 새벽에 이르러서야 놓아주었습니다. 어, 기브아의 불량배들은 원래 남색을 원했던 것인데, 그 남자를 원했던 것인데, 근데 그 여자를 뭐 밤새도록 욕보였어요. 그것을 보면 아, 그 여자가 아, 또 빼어난 미모에 만족했을 수도 모르겠습니다. 여하튼 그 여자는 윤간은 뭐 당한 것만이 아니라 굉장한 학대를 받고 하룻밤을 지냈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집단적으로 공공연하게 이런 이성이건 동성이건 가리지 않고 성적으로 엄청난 문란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일어났습니다. 그 여자는 동이 트자 자기 남편이 있는 그 노인의 집으로 돌아와서 문에 쓰러져서 날이 밝아올 때까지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는 그 레위인은 잠을 잤다는 얘기죠. 자기 아내가 그런 끔찍한 일을 밖에서 당하고 있는데 마음 편히 잠을 잤다는 게 참 이해가 안 됩니다. 만약 그 남편이 아내가 걱정이 되어서 몇 번이라도 대문을 열고 나와서 보았더라면 아내가 돌아왔을 때 즉시 그 아내를 데리고 들어와서 보살펴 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했잖아요. 팔레스틴 지방은 낮에는 덥지만 밤에는 춥습니다. 그러니까 기온이 뚝 떨어져서 사실은 몸이 얼어붙었을 것 같아요. 자, 그 여자의 남편이 아침에 일어나서 떠나려고 나와보니, 이게 떠나려고 나와보는 건 무슨 얘기냐면요, 아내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는 거예요. 자기는 빨리 여길 도망가야겠다는 거죠. 워낙 지난밤에 끔찍스러운 일을 당했기 때문에. 자, 그 자신의 아내의 행방이나 생사 여부를 확인해 보려는 최소한의 관심조차도 어, 그는 보여주지 않았어요. 참 그 남자가 그 첩을 사랑해서 사 개월 후에 또 그 참 첩의 집까지 가서 데리고 오는 거 보면 사랑했던 것 같은데 그것은 육적인 사랑으로 그친 것 같습니다. 진정한 사랑이 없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여자가 두 팔로 문지방을 잡고 문간에 쓰러졌다는 것을 보면 문이 너무나 단단히 잠겨져 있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또 불량배들이 올까 봐 아마 주인이 문을 단단히 잠갔을 거예요.
자, 그 레위인이 일어나서 같이 가자고 말해요. 일어나서 같이 가자 이렇게 말해요. 참 아무 대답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여자는 이미 죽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여자의 주검을 나귀에 싣고 자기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그 레위인은 집에 들어서자마자 첩의 주검을 열두 토막을 내요. 그 토막을 이스라엘 온 지역으로 보냅니다. 그렇게 한 목적은 기브아 사람들의 범죄를 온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공개해서 응당한 징벌을 받게 하는 그런 조치를 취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레위인의 이 같은 엽기적인 행동, 자기 아내를 열두 토막을 내다니요. 이런 엽기적인 행동은 정말 그가 사실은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하기는커녕 하나님의 공의를 저버리는 어떤 죄악을 범하고 있어요. 레위인이 시체를 그렇게 열두 토막을 낸다는 것은 엄청난 죄입니다. 자, 토막난 시체를 이스라엘 자손은 보고서는 크게 놀라고 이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더 어, 모든 사람이 만나서 이제 의논해야 됐어요. 이게 이제 더 큰 문제로 더 이제 이것이 발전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너무나도 그 이스라엘 사회 그 당시에 엄청난 그런 참 불의한 일, 그리고 어, 옳지 못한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죠. 자, 기브아의 불량, 불량배들의 그 죄, 또 그 아버지도 그 노인의, 노인이 아버지잖아요. 그래서 자기 딸을 주겠다고 했던 그것도 역시 문제. 더 나아가서 이 레위인, 아니 어떻게 그런 엄청난 엽기적인 또한 행동을 합니까? 그런 모든 죄를 생각하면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그들을 하실 수밖에 없는 것인데, 이러한 엄청난 죄인이라 할지라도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셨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것이죠. 우리가 이 사람들을 지금 비판하거나 정죄하기보다는 우리와, 우리도 참 의인이 아니죠. 죄인인데 우리를 대신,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을 우리는 갖게 되는 것입니다.